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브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브스 같은 경우에 이 바닥 찍고 올라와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런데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분위기를 살펴보시게 된다면 단순 조금 올라오고 횡보가 아니라 과거에 많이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반등하는 양봉 하나 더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최소 박스권 상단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이 내용 어떤 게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단타할 수 있는 종목 참 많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어떠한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갔는지 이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에요. 수익코인 팔백삼십 원에 구백이십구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 종목 왜 드렸냐? 단순하게 차트가 좋아서, 물론 차트가 좋은 것도 있었고 수급이 좋은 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 요즘에 이더리움의 점유율을 다른 레이어 원 생태계가 빼앗아오는 모습이 굉장히 가파르게 보여지게 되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장은 솔라나였고 이 등이 수이, 삼 등이 앱토스, 사 등이 세이였는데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엄청나게 올라갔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그 다음으로 올라갔던 종목이 뭐였냐면 사 등이었던 세이. 그러면 이 등이 수이 같은 경우에는 어, 순환매 때문에라도 반응할 수밖에 없겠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바로 그 내용을 알고 있었던 저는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올라가 가격적으로 얼마까지 갔다? 구백팔십일 원까지. 자, 그래가지고 구백이십구 원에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리 없이 십이 퍼센트 달성 가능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당장에도 힘이 나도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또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괜찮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수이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어요. 어떤 종목이었냐? 정확하게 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스트라티스 오전 열 시 이십구 분에 천칠백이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은 영상으로도 많이 말씀을 드리면서 migration 집중하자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가격적으로 그대로 올라가면서 천팔백오십 원, 육십 원 여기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지금 조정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천칠백이십 원 부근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만큼 빠졌는데도 십이 퍼센트의 수익 달성 가능하다라는 걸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조금 더 여유롭게 가지고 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알파의 수익도 가능하겠구나 라는 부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저번 주 토요일부터 오늘까지 딱 이렇게 두 가지 종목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셨다라고 하더라도 누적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럼 혼자 하는데 이 정도 못 뽑아내고 있다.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가 순식간에 올라가는 그러한 효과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문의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는데 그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세요. 그리고 취향에 맞는다, 내가 봤을 때에도 이거를 잡아보는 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오브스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코인입니다. 이쪽 테마에 이스라엘이 약간 불안한 모습을 보여줄 때마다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도 관련 내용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자, 이스라엘과 현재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하마스, 그곳의 지도자가 이집트에 방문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스라엘 여기에 반발해서 하마스에겐 죽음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강경 대응을 예고를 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 이 타이밍에 하마스가 움직일 수 있었던 근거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아니, 초반만 하더라도 다들 하마스를 좀 성토하는 이러한 모습이 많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지금은 좀 달라졌다? 이유는 심플합니다. 민간인의 피해가 너무 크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좀 쓰면 안 되는 무기, 뭐 백린이나 이런 것들 썼다라는 내용들도 뉴스로 곳곳에서 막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심리가 전 세계 곳곳에서 피어오르게 되었고요. 여기에 민감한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쪽만 지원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어, 야, 이거 하마스가 어떻게 보면 움직이기 조금이라도 괜찮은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었네 라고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러한 방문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로 유럽에서도 그렇고요.
미국에서도 그렇고요. 예전보다 확실하게 이 사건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해요. 그러면 관련 내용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게 된다면 오브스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스라엘 외부에서의 불안감이 가격에 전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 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지금 휴전 제한한 것도 인질을 풀기 위해서인데 기껏 해봤자 칠 일에서 십 일 정도잖아요. 그러면 한 달 기준으로 좀 넉넉하게 보시게 되면은 이때 또 지나면 시끄러운 소리 들려오게 될 것이고 한 번 정도는 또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 높다라고 오브스 종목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빠질 만큼 빠졌겠다. 올라갔을 땐 크게 올라갈 수 있겠다. 여러분 굳이 포기할 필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보시면서 일단 손실을 요즘 이 구간에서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손실 최소화, 그리고 기회가 됐다라고 했을 때 급등까지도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 이런 내용들 난이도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는 어, 야 이게 조금만 여유롭게 보면 되는데 라고 하더라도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말로 도움 드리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게요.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오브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제가 작성 싹 해놨습니다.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여긴 어떤 걸 써놨냐면 그냥 지금 말씀드렸던 뉴스 어떠한 키워드로 봐야 되는지, 그리고 고래 지갑 보는 사-, 사이트 여기서 방법 정리해 놨으니까 체크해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트 봐야죠. 어떻게 보면 오브스는 뉴스랑 차트 이렇게 두 개만 봐도 될 것 같은데 디테일하게 보시라고 다 이렇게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매 퀄리티를 높이는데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되었다. 웃는 얼굴로 마무리까지 지었다 라고 한다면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길어지다 보면은 이거 버티는 것 자체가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단타라도 하시면서 이러한 흐름 슬기롭게 한번 이겨나가 보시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오늘의 코인 어떤 게 있었냐면 정확하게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에요. 수익코인 구백이십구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고 해서 이 종목 안내드릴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 레이어 원들이 이더리움의 점유율을 확연하게 빼앗아 오면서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거든요. 거기에 대장이 솔라나였고, 그리고 이 등이 수이였는데, 근데 일 등 솔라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엄청나게 올라갔었잖아요. 그런데 이 등이 수이가 아니라 사 등이었던 세이가 어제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 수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순환매를 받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실제로 수급 들어온 모습까지 정확하게 봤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은 가격적으로 구백팔십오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아, 이거 구백이십구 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달성되었겠네. 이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종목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정확하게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스트라티스 오전 열 시 이십구 분에 이 칠백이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 갔냐면요, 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천칠백이십 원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도 현재 여러분들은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조금 여유 있게 끌고 가셨다면 플러스 알파로 이만큼의 수익을 더 만들어 가셨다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두 종목만 하더라도 이십사 퍼센트의 누적 수익이 만들어지고 플러스 알파가 가능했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혼자 하는데 어, 난 수익이 이만큼 안 나와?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단타시면서 오늘의 코인 참고하면은 혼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매매 진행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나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일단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까지 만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